할렐루야, 아멘. 어, 오늘 설교를 어, 몇 분을 하느냐를 오늘 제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를 짧게 할 거다라는 이야기를 다섯 번은 한 것 같아요. 근데 네, 짧게 하는 설교 좋아합니다. 그래서 짧고 굵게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은 다윗이 적은 시편입니다. 특별히 오늘 시편에 어떤 배경이 있다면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을 때 적었던 시편입니다. 또한 이 밧세바, 이 밧세바를 범한 이 죄악 때문에 그의 아들 압살롬이 그를 죽이려 하는 것 때문에 이 다윗은 지금 그 마음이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마음이 어땠는가를 오늘 본문에서는 일 절에 이렇게 말하죠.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라고 말합니다. 그의 지금의 인생이 죄로 인해서 또한 그의 아들이 그를 죽이려고 하는 것 때문에 그의 삶이 마치 황폐한 땅처럼 쩍 갈라진 가뭄에 마른 그런 땅처럼 그의 마음이 갈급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단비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다라고 여기는 그때가 바로 오늘 본문 이 시편 육십삼 편을 적고 있는 다윗의 때였습니다. 우리의 삶에 목이 마를 때가 있죠. 그리고 우리는 응당 목이 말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을 향하여서 항상 목이 말라 하는 우리의 심정이 있어야 합니다. 사실 오늘 다윗은 목이 마른 상황을 전제하고 있지만 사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목이 마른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목이 마를 때 하나님께 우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다윗은 짧고 굵게 말해주는데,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렇게 부르죠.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라고 말합니다. 이 시편의 이 고백은 엘로힘적 고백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시편 이 속해 있는 이 절부터 시편, 시편 사십이 편부터 팔십삼 편까지 엘로힘적 시편이라고 해서 하나님을 부를 때 다 엘로힘이라 부릅니다. 엘로힘이라고 하는 이 명칭은 하나님의 전능성과 약속의 신실성을 잇대어서 부르는 이름입니다. 하나님이 여러 이름 중에서 시편이 지금 이렇게 부르는 것은 그의 마음이 갈급할 때 전능한 하나님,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언제든지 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언제나 부르면 전능하신 하나님, 약속에 신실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갈급한 마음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오늘 다윗의 삶을 통하여서 말씀하신 하나님도 이와 같았어요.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난 뒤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내가 주님을 간절히 찾으며 나의 영혼이 주를 갈망합니다. 주님을 향한 목마름을 갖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언제든지 주를 향한 목마름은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이 기도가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하는데, 다윗이 오늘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향하여서 갈급함을 표현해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갈급함을 표현할 때에 오늘 이 본문에만 구약 성경에서 유일하게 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 표현은 바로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사실 앙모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 성경에서 여럿 보았지만 이 단어, 여기에서만 쓰이는 단어는 카마흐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단지 여기에서만 사용되고 있습니다. 앙망한다라고 하는 이 말을 사용할 때에 이곳 이 본문에서만 카마흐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이 단어의 뜻이 특이합니다. 이 단어의 뜻은 희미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 희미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받고 있는 단어가 육체죠. 육체가 희미해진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육체가 가지고 있는 그 힘이 정말 갈급해지고 힘이 다 떨어질 때까지 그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전심으로 찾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되 내가 가지고 있는 육체의 모든 힘을 다 할 때까지, 정말 목 놓아 기도했다라면 목이 더 이상 나오지 않을 때까지, 하나님께 기도하며 시간을 보냈다면 내 무릎이 낙타 무릎처럼 부러질 것 같은 그때까지 하나님을 향하여서 내 육체를 다하여서 앙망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전심으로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찾되 그냥 찾는 것이 아니라 전심으로 우리의 육체의 힘이 다 희미해질 때까지 정말 힘을 다하여 우리의 전심을 다하여 찾을 때 주님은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다 그래요. 육체의 힘이 다 다를 때까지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찾았죠. 그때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았, 찾았던 장소를 말할 때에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아멘. 우리는 언제든지 이 예배를 통해서 회복되어집니다. 우리의 영혼이 갈망해지고 하나님을 찾고자 할 때, 하나님을 어느 곳에서 찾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예배드릴 수 있, 예배드릴 수 있지만 오늘 다윗이 우리에게 소개하는 것은 우리가 예배하는 이 공동체의 예배당, 이곳에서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다윗은 고백하는 거예요. 그가 전심을 다해서 주님을 찾을 때 어디 갔습니까? 예배당에 갔습니다. 성소에 갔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주님의 권능과 영광을 보았다라고 기록해요. 사랑하는 충신의 성도 여러분, 이곳에 주님의 영광과 권능이 함께합니다. 이 사실을 바라보아야 해요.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면 하나님께 오늘 다윗처럼 간구해야 해요. 이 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성소의 저수를 바라보았나이다라고 말합니다.
주의 권능과 영광을 다윗은 그의 두 눈으로 바라본 거예요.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를 드릴 때 무미건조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의 눈이 띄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주님의 권능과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을 갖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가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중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다윗은 그가 갈급할 때, 주님을 찾을 때 성소에 갔고 그 성소에서 주님의 권능과 영광을 그의 눈으로 바라보며 주님 앞에 회복되었습니다. 그 회복된 결과 삼 절 말씀에 이렇게 적혀 있죠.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아멘. 주의 헤세드, 주의, <clears throat> 주의 인자, 이 성소에서 경험할 수 있는 주의 은혜를 이 인자라고 말하는데, 주님께서 이 다윗에게 부어주신 그 은혜를 경험하고 보니까 나의 생명보다 이 은혜가 더 귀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취할 수 있는 것, 가질 수 있는 것을 생명에 빗대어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많은 권력과 명예와 부를 갖는다 하여도 하나님의 영광은 돈 주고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력으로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능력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성소에서 경험한 것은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이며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그에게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 은혜를 경험했을 때, 아, 이것이 나의 생명보다 낫구나. 이 땅에서 얻을 수 있는, 내 육체가 얻을 수 있는 그 무엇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더 귀하구나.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거듭할수록 이것을 더 진하게, 더 깊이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기도할 때, 예배 드릴 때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세상 그 어떠한 즐거움보다 더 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을 사모하는 것 아닙니까? 오늘 다윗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이 땅에 얻을 수 있는 그 무엇보다 귀하다. 찬양 가운데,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귀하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찬양위원회 헌신 예배 때 여섯 개의 기관이, 또 알기론까지 일곱 개의 기관이 찬양합니다. 이 찬양을 통해서 주님의 영광과 권능을 체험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우리가 찬양할 때 그냥 듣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은 적극적인 행동을 우리에게 말해요. 나의 손을 들리이다. 다윗은 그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경험했으니 이제 나는 사 절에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찬양을 들을 때에 이 다윗과 같은 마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향하여서 나의 빈손을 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곳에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채워주실까요? 은혜로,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으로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오늘 찬양을 들을 때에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손을 드셔도 좋고 나의 영적인 손을 들어서 올려도 좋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이야기하는 이 모든 말씀들엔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여러분 삶에서 예배당에 들어가기만 해도 눈물 날 때 있지 않았습니까? 예배당에 들어가서 찬양 소리, 오르간 소리, 피아노 소리만 들어도 눈물 나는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예배당 안에서 무엇을 해서 들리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해서 느끼는 것이 아니라 그 예배당에 은혜가 가득 찬 상태를 다윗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낙심될 때 예배당에 갔더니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가득하였고 이것이 나의 삶에 얻을 수 있는 그 무엇보다 귀하였다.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이 이 찬양하는 이곳에, 여섯 개 기관과 일곱 개 기관이 찬양하는 이곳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찬양할 때 우리 마음에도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가득하여서 이 찬양의 기쁨이 아, 나의 생명보다 귀하다. 이러므로 내 평생에 주님을 향하여 주를 송축하며 나의 두 손을 들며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이 결단의 기도와 결단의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의 마음이 낙심되고 황폐한 땅처럼 우리의 마음이 가뭄된 것처럼 참 갈급하고 어려울 때 예배당에 나왔더니 주님이 나를 만나셨고, 예배당에 나왔더니 주님께서 세상 그 무엇으로도 살 수 없는 귀한 은혜를 주셔서 나로 하여금 평생에 살아갈 길을 알게 하셨다라고 하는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 이곳에 우리의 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그 귀한 은혜가 이곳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하여 눈을 들고 주의 권능과 영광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 크신 은혜를, 크신 영광을, 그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을 송축하며 나의 손을 들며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